가서 동참해 주시고, 또 우리, 우리 심당이 더 좋은 인연이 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법을 세워 주시고, 십사일 날은 우리 수계불사죠. 어, 수계불사인데 우리 시민당의 열, 어, 열두 분, 열두 분, 열세 분, 그리고 우리 교직원까지 포함해서 열세 분 이제 수계를 받는데, 어, 새로운 부처님 이름을 새로 받는 거예요. 그죠? 같이 축하해 주시고, 어, 그리고, 어, 같이 동참해 주시고, 어, 지난주에 말씀드렸나요? 그래서 어, 내가 갖고 있는 불명을, 어, 이, 이때 다시 한번 되새겨 봐서 내가 부처님 이름은 내가 너 네가 이렇게 살아라. 네가 앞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될 인연이다. 그러면 네 인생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다. 어, 그 인연으로 부처님 이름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죠? 제가 넓을 보자에 성품성자예요. 그죠? 제가 소가지가 얼마나 좁았으면은 부처님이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셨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아, 넓고 크게 살아야 되겠다. 늘 내가 그걸 마음에 두고 있어요. 어, 우, 웃으시는 표현이 <laughs> 무언의, 무언의 <laughs> 긍정을 <laughs> 예? 그래서 늘 아, 넓고 크게 살아야 되겠다. 넓고 크게 살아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정수님이 제일 좋아라 하네요. <laughs> 자, 여하튼 그래서, 어, 우리가 불명 받는 수계불사에 또 동참도 해주시고, 십육일 날은 우리 국가의 큰 일이죠. 매년 있는 수능, 어, 시험 치는 날입니다. 어, 우리 심당에서 같이 백일 불공 동참한 학생이 네 분이나 있어요. 그래서, 어, 같이 우리가 내가 직접, 음, 거기에 직접적인 연관이 없더라도 우리 같이 우리 심당, 어, 인연되어 있는 우리 학생들이 같이 공부를, 어, 시험 결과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전국에 있는 우리, 어, 전국에 있는, 어, 우리 학생들이 같이, 어, 좋은, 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지혜 밝게, 예, 자기 역할을 어, 실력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마음도 내주시고요. 아, 그래서, 어, 우리가 눈, 우리 서원과 가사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누, 눈을 크게 뜨면은 내가 정말 복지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참 많습니다. 아, 눈을 크게 뜨시고, 어, 팔을 멀리 벌-, 멀리 이렇게, 예, 벌리시고, 예, 이제 그렇게 우리가, 아, 이 좋은 인연을 지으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어, 단풍이 우리 지난주에 야외 법회를 다녀왔고, 어, 단풍이 지금 뭐, 뭐 서울 중부지방 또 남부지방 뭐 조금씩 다르긴 한데, 어, 단풍이, 어, 많이 이렇게 물들어갑니다. 그죠? 가을은 가을대로 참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멋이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불공 마치고 이제 시간이 되시면은 우리 단풍 구경도 어, 따로 이렇게 한 번씩, 어, 시간을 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근데 단풍 이야기, 단풍, 아, 이쁘다, 아름답다. 아, 그리고, 어, 또 가을은 또 뭔가 이렇게 뭔가 채, 추억을 생각하게 되고 그런 계절이기도 한데, 한데 우리 단풍이라는 것이 어, 어떠한 작용이 있냐면 그 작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참 우리 마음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것도 결국은 이 참경, 진짜 경전은 우리가 자연 속에 있다는 것이, 우리 우주 인생, 그죠? 자, 세-, 생활 속에 있다는 것이, 아, 그 말씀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기게 되는데, 어, 이 나무가 나무가 한여름에 성장을 위해서 모든 어떠한 거기 그 영양 영양소를 전부 다 이게 나무 잎 가지를 통해서 잎으로 다 보내서 햇볕을 받아들이고 해서 막 폭, 폭풍 성장을 합니다. 막 성장을 하다가 자, 단풍이 든다는 것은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죠? 겨울을 준비를 해서 이제는 이제 서리가 내릴 때도 됐고, 그래서 내 나무 잎 꼭 끝까지 가 있는 그러한 영양소를 전부 다 어, 뿌리로 다시 환원시키는 과정들이랍니다. 환원시키는 과정들인데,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서리가 내리고 찬바람이 불고, 그죠? 혹한이 오면은 그걸 미리 대비하는, 그죠? 대비하는 속수무책이 아니라 이게 자연은 벌써 미리 다 대비해서 어, 대비해서 어, 준비를 하는 과정들인데, 그 과정에 그 과정에 단풍이 생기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모든 영양소를 우리 엽록체 속에 엽록소를 분해해서 그걸 뭐 다시 해서 뭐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거를 뿌리로 다 받아들이는데, 이 단풍이란 것은 자기가 갖고 있지 않던, 갖고 있지 않던, 않던 색깔을 물들이는 것이 아니라 원래 갖고 있는 색깔, 그 나무가 갖고 있는 원래 색깔. 우리가 한여름에는 모든 나무들이 짙푸르잖아요. 녹음이죠. 그죠? 다 같이 그걸 어떻게 표현하면은 다 같이 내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막 발버둥 친다, 그런 표현. 그래서 온 산 천하가 전부 다 그냥 꽃 빼고는 나무들이 다 짙푸릅니다. 녹음이죠. 그런데 가을이 되면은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회수하는 과정이, 성장을 내려놓고 욕심을 내려놓고 본래의 색깔로 되돌아가는. 그래서 나무가 본래 갖고 있던 색깔을 드러내는 것이 단풍이랍니다. 그런데 이 단풍의 모습은 나무마다 각자 각각 갖고 있는 본심, 본성, 본래의 색깔이 조금씩 다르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빨갛게 물이 들고 어떤 것은 노랗게 물이 들고, 그래서 가을산이 그렇게 예쁘답니다. 우리 인간 삶을 같이 비유를 하면은 누구나 다 내 욕심, 어떠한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 본심을 드러낼 때, 내 본래의 색깔을 드러낼 때 붉은 것과 푸른 것과 그리고 노란 것과 노란, 노란 것도 진노란, 노르스름한 것, 붉은 것, 붉으스름한 것, 이런 것들이 각각의 색깔로 물들어서 찬란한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 세상에도 다들 전부 다 내 모든 걸 내려놓고 본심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인간 세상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밖에 없다는 거.
아름다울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게 색깔이 알록달록한 것이 이쁘고 아름답구나. 예를 들어서 단풍이 전부 다 나무가 전부 다 빨개. 그러면은 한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짙푸르고 녹음이다가 가을에는 다 빨간 산이 돼버려. 그럼 덜 이쁠 거예요. 그죠? 갖가지 색깔들이, 색깔들이 다 드러나는 것이 단풍이라는 거예요. 그죠? 아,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어, 우리 합창 오케스트라 이야기, 오케스트라. 각각의 악기들이, 어, 악기들이 자기의 색깔, 자기의 어떤 소리를 조화스럽게 낼 때 그게 정말 예술이 되잖아요. 그죠? 우리 자, 제가 자주 합창 이야기, 합창도 마찬가지예요. 합창도 소리의 높낮이가 다 다른데 그 색깔이 다 다른 것들을 조화롭게 만들어내는 것이 합창이에요. 그죠? 얼만큼 내가 그게 성숙되어 가는. 그래서 가을은 늘 이야기, 가을 이때가 되면 단풍 때가 되면은 아, 내가 일 년을 살아오면서 지금 이 시점에 내가 얼만큼 성숙되어 가는가. 우리 청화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실행론 가르침에 청화, 맑고 깨끗한 화합이에요. 그죠? 내가 성숙되어 가서 내가 지금 이 가을의 환절기, 이 계절이 변하는 시점에 내가 얼만큼 청화가 되어가고 성숙되어 가서 내가 우리 가정에 얼마나 화합되고 우리 가정이 얼마나, 아, 우리 가정이 얼마나, 어, 성숙되어고 발전되어 갈 수 있는, 어, 그러한 것들을 내가 내 스스로 만들어내는, 어, 그러니까 내가 성숙돼야 돼요. 내가 청화가 돼야 됩니다. 맑고 화합하는 존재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단풍이라는 것이 이제는 낙엽이 되잖아요. 그죠? 이 낙엽이 되는 게, 이 낙엽이 되기 위해서는 날, 이 또 나무가 그 떨케라고 그래가지고 그 나무잎이 떨어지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코팅하듯이 영양분을 조금 남겨놓고 그걸 코팅을 해버린답니다. 떨어진 그 자리에. 그래서 어떠한 바람, 어떠한 추위에도 그 나무가 이겨낼 수 있답니다. 그죠? 신기하죠? 이게 생명의 모습들이 다 이렇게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들은, 나뭇잎들은, 낙엽, 낙엽들은, 또 낙엽들은 우리 공원에 있는, 공원에 있는 낙엽들 다 쓸어버리잖아요. 그죠? 공원에 있는 땅은 겨울에 깡깡 얼어버리는데 우리 숲에 있는, 숲에 있는 어떤 땅들은 한겨울에도 포근하답니다. 아, 그리고 온화롭게, 온화하게, 그리고 그 속에서 많은 생물들이, 미생물들이나 많은 생명들이 그 속에서 살아가는, 그죠? 우리 따뜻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죠? 한겨울이라고 해도 내가 따뜻할 때 그 속에서 생명이 움트고 그 속에서 우리가 활기라, 활기를 찾을 수 있고, 어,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늘 우리가 따뜻해야 돼요. 그죠? 우리가 여성의 입장에서는 따뜻할 때 포태가 되는 그 하나의 이치입니다만, 이치, 이치가 그런 이치가 있듯이 우리 마음이 늘 따뜻하고 품을 줄 아는 그런 마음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게 우리가 가을에 우리 던져주는, 가을이라는 자연의 우리 인간의 세상의 인간 사람에게 던져주는 어떤 법계법신의 가르침이다. 그죠? 한 가지 또 있어요. 그 공부하다 보니까 낙과. 그러니까 과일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과일이 떨어지는 것 하나의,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람이 아, 열심히 살아, 살아서 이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는데, 열매를 많이 맺었는데 그 열매가 완전히 익어가기 전에 뚝 떨어져요. 아픔이죠. 그죠? 아픔인데 이게 나무의 이렇게 모습을 보면은 울창한 숲의 큰 나무들도 아픔 없이 상처 없이 상처 없이 큰 나무는 없다는 거예요. 그죠? 가지가 부러지기도 하고 부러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나무는 뭡니까? 새가 와서 딱따구리나 이런 새들은 나무를 나무를 구멍을 내서 구멍을 내서 집을 짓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기의 등 한쪽을 내주기도 하고, 그죠? 어떨 때는 칡덩굴이 칭칭 감아서 나를 붙들고 나를 괴롭게 하기도, 걸고, 걸고 넘어지게끔 만들기도 하고, 그죠? 토끼나 이런 고라니나 이런 것들은 밑에 어, 낮은 어떤 잎들을 다 갉아 먹어버려요. 다, 다 먹어버려요. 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묵묵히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들, 모습들이 인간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모든 우리가 유정의 생명들은, 생명 있는 모든 존재들은 상처 없이 성장하는 건 없답니다. 상처 없이 존재하는 건 없답니다. 다 상처를 갖고 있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내가 불행한 것이, 불행한 것이 왜 불행하냐면은 나는 그런 상처를 가져서는 안 돼. 부정, 그 상처나 어떤 고통이나 아니면은 고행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걸 부정하기 때문에 불행한 거지, 그걸 다 인간의 어떤 삶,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들은 그러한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받아들일 수 있다면은 우리가 절대 불행할 이유가 없다. 그죠? 삶은 나를 변화시키는, 나를 가르치는 도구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가 늘 하는 표현을 쓰면 당체법은 삶을 살아가면서 내한테 생겨나는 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체험이고 법문이고 사실고 경전이라는 우리 교전의 가르침처럼 체험이고 내가 법문이에요. 나를 가르쳐주는, 나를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주는, 바로 잡아주는 법의 가르침입니다. 법문이고 세상 사는 모든 이 사실, 드러난 사실들이 경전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삶에서 겪게 되는 좋고 나쁜 모든 일들은 나를 비틀거리지 않고 나를 똑바로 걷게 만들어 나가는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아픔이라는 것이, 상처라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삶에 비유하면은 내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의 어떤 고단함, 불편함, 우리가 통틀어서 스트레스, 그죠? 요즘 과거 어느 시대보다 요즘은 더 많은 현 시대에는 이 물질 시대 이십일 세기에 우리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죠? 가끔 우리가 그런 생각, 저도 공부하면 마음 공부하고 수행하면서 아, 오늘은 너무 힘든데 어제 내가 거의 밤샘을 해서 할 일이 많아갖고 아이고 오늘 새벽에는 하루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다. 새벽 네 시에 눈 떠서 아이고 그냥 좀 더 잤으면 좋겠다. 그럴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자주 일어나요, 피곤할 때는. 그런데 툴툴 털고 일어나서 올라갑니다. 그죠? 올라가면은 더 마음이 편안하고 더 내가 뭔가 마음이 가벼워져요. 우리 스트레스가 더 쌓일수록 공부를 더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공부해서 그 공부의 한 목, 목표 한 발을 이루어낼 수 있어요. 학교 공부가 하기 싫을 때도 있어요. 학생들이 하기 싫을 때 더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 그 공부로 성공을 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가 쌓이잖아요. 더 힘들잖아요. 몸이 피곤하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내가 더 맛있는 밥 먹듯이, 그리고 재밌는 놀이 하듯이. 그래서 우리 시민당을 정신정화의 전당이면서 놀이터라고 생각을 하자라고. 놀러 오시라. 시민당에, 시민당에 그냥 부처님하고 실험 한판 하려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놀러 오시라. 그죠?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가 수행하고 불공하고 또 우리 오늘 월초불공 회향일입니다만은 심당의 들락, 들락거림을, 들락거림을 놀이 문화로서 내가 밥 먹듯이, 맛있는 밥 먹듯이, 음식 먹듯이 그렇게 마음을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게 아 그렇게 될 때 이 삶이 나에게 던져주는 그 가르침을 내가 법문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내가 과거에 지나온 과거의 모습과는 다른 새로운 내 모습을 내가 마음 공부의 실력을 쌓아나가서 실력을 쌓아 내공을 쌓아서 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만이 실력 있는 사람만이 내 세상을, 나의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이 나, 내 세상뿐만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한 온 세상을 변화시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십일월 월초불공 가을이 짙어가는 깊어가는 이 월초불공 회향일에 성숙할 수 있는, 그죠? 제대로 된 성숙은 우리가 보살님들 우리가 보, 보세요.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저도 요즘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 년 전에 나의 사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봤을 때 어, 일 년 만에 많이 삭았네? <laughs> 주름살이 몇 개 더 늘었네? 그죠? 그런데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나이가 들면은 주름이 하나 둘 더 생기고 검버섯이 생기고, 그죠? 아픈 데도 하나 더 생기고. 자, 이것도 하나의 가르침으로서 그렇게 아, 이게 성숙되어 가는구나. 자, 필요하다면은 내 삶에 지극히 필요하다면은 필요하다면은 그게 땡기세요. 땡기고 이렇게 보통, 보통 부풀어 올리시기도 하시고 다 하세요. 하시는데 지나치게는 하지 마시고, 지나치게는 하지 마시고. 자, 우리가 다 이 전부 다 요즘은 어, 백 세 시대잖아요. 백 세 시대고 그리고 다 사회활동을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관리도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되는데 지나치면 모자란만 못해요. 그죠? 가끔 지나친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여하튼 지나치면 그것도 하나의 자기 능력입니다. 능, 능력이고 그런데 부정은 하지 마세요. 부정을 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이 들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천천히 움직이셔야 돼요. 걸음걸이도 천천히 움직이시고 밥도 천천히 드시고 마음도 천천히 쓰셔야 돼요. 마음이 너무 조급하게 마음을 함부로 쓰게 되면은 그것도, 그것도 나이 든 사람의 나이 들어가는 모습이 아닙니다. 성숙된 모습이 아니에요. 청화의 모습이 아닙니다. 예, 하여튼 우리 보살각자님, 자, 우리 모든 진언 행자들이, 아, 우리가, 아, 이 십일월 월초불공 또 우리가 회향을 하면서 성숙되고 청화의 어떤 인연을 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